네네.
아웃. 네. 자, 디미트리우스 감독의 표정이 좀 굳어집니다.
네. 좀처럼 실수 안 하는 선수인데 긴장을 많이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 게임 포인트까지 왔네요.
네네.
이십사 대 이십일. 이 단 공격.
아, 네.
아, 이 단 공격으로 다시 추격의 발판을 마련하고 있는 그리스.
그렇습니다. 세타가 고정이기 때문에, 아, 라이트 백 어택을 주지 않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느닷없이 세타 페인트, 네.
그렇습니다. 아주 세타가 재치 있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십사 대 이십이. 그러나 게임 포인트 계속됩니다. 뒤쪽 받아냈고 올려주고 스파이크 블로킹 맞고 다시 한번 탄력을 주었습니다. 왼쪽에서 강공. 네, 잘 받았습니다. 왼쪽에 오픈 공격 페인트 성공.
네.
경기 마무리합니다.
네.
이십오 대 이십이, 이십오 대 이십이로 일 패 이후에 홈팀 그리스를 맞아서 일 승을 추구하고 있는 한국. 자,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는데요. 아, 이렇게 일 승을 올림으로써 유리한 고지에 올라와 있습니다.
네. 네네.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우리는 일 승 일 패가 됐고요. 아, 그리스도 역시 또 일 승 일 패가 되죠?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나 만약에 오늘 경기를 우리가 이기지 못했다면은 팔 강 진출은 어려운 경기였었는데.
그렇습니다. 브라질, 브라질과 또 있고 일본하고도 있고 하기 때문에 브라질이 또 굉장히 지금 컨디션이 좋거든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좀 어렵다고 판단이 되죠.
자, 이제 그 A조, 에, 순위를 한번 좀 알아볼까요? 어떻습니까? 지금 이탈리아가 계속 선두를 달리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네.
네.
이탈리아, 브라질, 네. 지금 달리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리스와 우리나라가 삼 점 삼 점이고요.
그렇습니다. 일본보다 저희가 뒤져 있었는데요. 오늘 경기를 이김으로써, 어, 일본보다 앞질러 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음 경기는 우리 선수들이 자신감을 갖고 임할 수 있기 때문에 팔 강 진출을 상당히 밝게 하는 오늘 경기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첫날보다는 굉장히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요.
네.
뭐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열 씨의 해설로 배구 중계방송 해드렸습니다.
네, 우리 여자 배구 일단 한 고비는 잘 넘겼네요.
네, 오늘 그리스와의 경기 삼 대 일로 이기면서 이제 팔 강 진출의 발판을 마련한 거죠?
네. 자, 이번에는 복싱 보실 텐데요. 이 복싱은 팔팔 올림픽 때까지만 해도 우리 효자 종목이었어요.
네. 인기도 많았었죠.
그렇죠.
음.
근데 그 이후에 계속 이 쇠퇴의 길을 걸으면서 점점 점점 힘을 잃고 있는데 이번 이천사
네.
선언을 했습니다. 아, 레프리는 데이비드 씨고요. 조석환이 터키의 타쉬 선수를 맞아서 첫 경기를 갖습니다. 자, 조석환 선수를 조금 소개를 해주시죠.
그리고 만만치 않죠. 예, 우리 조석환 선수 이에 맞서서 잘 싸워주리라 믿습니다.
네, 자, 이 분 사 라운드가 시작이 됐습니다. 일 라운드 아, 붉은색 아, 트렁크의 한국의 조석환 선수입니다.
네.
자, 원투 좋습니다. 자, 오른손 왼손, 자, 빠르게 주먹 나오고 있는 조석환. 자, 왼손.
우리 조석환 선수는 받아치기에 능한 선수입니다.
네. 일 대 일. 한 포인트씩을 얻고 있습니다. 자, 거리 재보고 천천히 다가서고 있는 타쉬. 조석환, 붉은색 트렁스 조석환.
한 점을 허용했죠.
네. 이 대 이. 자,
좀 더 적극적으로 나와야 되겠습니다. 조석환 선수.
자, 원투.
예, 좋습니다.
뻗어치기. 자, 왼손. 자, 왼손.
왼손 스트레이트 같은 거 전부 포인트로 인정되고 있습니다.
네. 자, 포인트를 계속해서 얻고 있는 한국의 조석환. 자, 왼손이 계속해서 이, 어, 적중하고 있는데요.
네, 좋습니다. 예, 왼손 스트레이트 공격이 아주 유효하게 잘하고 있습니다.
네. 아, 조석환 선수가 팔이 어, 꽤 길어 보이고요. 왼손 뻗어치기가 상당히 능합니다.
예,
육 대 사로 앞서고 있는 조석환. 자, 오른손 단발. 자, 두 선수가 하나씩 맞교환했습니다.
예.
자, 왼, 원투. 자, 왼손 빠져나오면서 왼손 휘어치기.
라이트 스트레이트와 레프트 훅까지 잘 이어서 쳤죠.
네. 빠지면서 이 받아치기 굉장히 능한 선수이기 때문에 조석환 선수가 아, 일단 기회를 주지 않고 있습니다. 자, 왼손. 자, 왼손 뻗어치는 기술이 상당히 능하네요.
예.
자, 팔 대 오 앞서 있는 조석환. 자, 오른손 휘어치기 포인트로 인정되었습니다.
우리 조석환 선수 왼손을 좀 더 내야 되겠죠?
네. 자, 왼손.
예.
왼손 더블로 점수를 얻고 있는 조석환 십 대 육.
연타 공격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단발로 끝나고 있거든요.
네. 오픈 블록. 어, 위험했습니다.
예.
갑자기 공격을 펼쳤던 타쉬. 자, 일 라운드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일 라운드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일 라운드 예, 예상대로 우리 예, 조석환 선수 예, 잘 싸워주고 있습니다. 예, 일 라운드는 거의 예, 긴장한 상태에서 예, 탐색, 탐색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우리 조석환 선수 예, 이 회전, 삼 회전, 사 회전은 더 잘해주리라고 믿습니다.
네. 자, 왼손 뻗어치기가 상당히 좀 포인트를 많이 얻는데 일조를 했거든요. 자, 그렇다면 타쉬가 이제, 어, 거기에 대한 대비책을 들고 나올 텐데 타쉬의 어떤 부분을 조석환이 좀 파고들어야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 조석환 선수는 치고 나올 때 저렇게 상대의 유효타를 허용하는 면이 있는데 이게 우리 이제 전반적으로 우리 한국 선수들의 단점입니다. 치고 나올 때의 방어 자세에 좀 더 연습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페더급 경기 대한민국의 조석환. 자, 이제 이 라운드가 시작되겠습니다. 십육 강 진출을 위한 한판 대결. 터키의 타쉬 십 대 육으로 일 라운드 앞서 있는 조석환 선수입니다. 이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예, 아주 좋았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원투 왼손 좋습니다. 네, 아, 이번엔 하나 허용했는데요.
아, 이런 거 허용하면 안 되죠?
네, 자, 십 대 칠. 자, 타쉬도 만만치 않습니다. 천천히 돌고 있는 조석환. 자, 왼손 단발. 뻗어치기 계속해서 시도해봅니다. 원투.
뻗어치기가 능한 조석환. 천천히 접근전을 시도해보는 타쉬인데요.
예,
거리를 주지 않고 있습니다.
상대에게 공격거리를 허용하지 않기 위해서는 예, 왼손 잽을 많이 내야 되겠습니다.
네.
예, 지금 좋습니다.
자, 뒷걸음치고 있는 조석환. 자, 받아치기가 능하기 때문에요. 자, 기회를 엿보고 있는 조석환입니다.
예,
자, 왼손 뻗어봤던 타쉬. 원투! 하나 허용하는 조석환. 점수 십이 대 팔. 자, 십삼 대 구로 계속해서 넉점 차가 유지가 됩니다. 자, 접근전에서 팔을 끼고 있는 터키의 타쉬. 자, 빠지면서 좋았는데요. 일단 유효타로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예.
자, 올려치기, 휘어치기. 자, 왼손 크게 휘둘러봤던 한국의 조석환. 왼손.
예, 지금 왼손 스트레이트 아주 좋았습니다.
거리를 재고 있는 조석환. 자, 왼손 다발. 십사 대 구. 다섯 포인트 차로 벌리고 있는 조석환 선수입니다. 자, 왼손. 아, 하나씩 맞교환하고 있습니다.
주고받았습니다.
십오 대 십. 왼손 휘어치기. 자, 오른쪽으로 돌고. 자, 왼손. 뻗어치고 휘어치고. 자, 빠지면서 조석환. 자, 링으로 몰렸는데요. 십오 대 십이. 석점차로 좁히고 있는 터키의 타쉬. 자, 원투. 십오 대 십삼.
좀 더 적극적으로 나와야 되겠죠?
네. 자, 십오 대 십사까지 따라오고 있습니다. 타쉬.
예, 점수를 많이 허용하고 있습니다.
네. 이 라운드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팔을 끼지 말라는 주심의 지적입니다. 원투. 오른쪽 뻗어치기 유효타로 인정이 되지 않으면서 점수는 십오 대 십사. 자, 이 라운드 끝난 상황인데 이 라운드에서 포인트를 많이 허용했습니다.
예, 이 라운드에서는 점수를 많이 허용했습니다. 예, 우리 고인석 감독과 라동길 코치가 예, 뭔가 지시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어떤 부분이 조금 모자라서 포인트를 많이 내줬을까요?
아, 지금 공격을 하고 난 후의 자세가 불안합니다. 그래서 우리 선수들이 좀 더 공격을 적극적으로 하고 빠져나올 때는 완고한 방어 자세를 갖고 서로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자, 왼손 주먹 서로 맞교환을 했는데요. 공격을 하고 난 이후에 빠지는 동작까지가 상당히 중요한데 빠지는 동작에서 네.
예, 같이 이어져야 되겠죠.
타쉬에게 주먹을 허용했었던 한국의 조석환. 자, 이제 두 라운드가 남겨져 있는데요. 점수는 십오 대 십사. 조석환이 한 포인트 앞서 있습니다.
아마 상대 선수도 조석환 선수의 그런 점을 파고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조석환 선수 뭔가 좀 더 달리 적극적으로 공격을 해야 되겠습니다.
네, 자, 원투. 자, 왼손 오른손. 난타전을 펼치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한국의 조석환. 자, 휘어치기. 빗나갔습니다. 자, 올려, 올려치기, 계속해서 올려치기.
예, 접근전 좋습니다.
네. 자, 접근전에서 주먹을 많이 내고 있는 조석환. 십육 대 십오.
포인트가 인정이 되지 않고 있네요.
사력을 다하고 있는 조석환과 타시. 네, 과연 어느 선수가 십육 강에 진출할 것인지. 조석환 왼손 좋습니다. 자, 하지만 십육 대 십육 동점인데요.
예, 동점까지 됐습니다.
네. 자, 좀 더 적극적인 공격, 유효타가 필요한 조석환 선수입니다. 자, 거리를 줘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 오른손 남발 좋습니다. 자, 공격, 자, 올려치기. 십팔 대 십칠.
예, 타시 선수도 만만치 않은 선수입니다.
그냥 보기에도 이 타시 선수가 굉장히 좀 단단해 보이고요. 조석환 선수는 조금 마른 듯한 체형이거든요.
예, 네, 그렇습니다.
자, 왼손 계속해서 뻗어봤던 타시. 십구 대 십칠, 두 포인트 앞서고 있습니다. 자, 왼손 좋습니다.
왼손 받아치기 공격이 아주 유효했습니다.
네, 아, 원투. 유효타를 터뜨리는 조석환 이십 대 십팔. 자, 원투. 자, 이번엔 원투로, 어, 재미를 보는데요.
예, 지금과 같이 빠져나왔다가 즉시 공격에 임해야 되겠습니다.
자, 링으로 몰아붙이고 있는 조석환. 이십이 대 십팔.
넉점을 리드하고 있죠.
네.
지금 공격 좋았습니다.
네.
예.
자, 서로 맞교환 이십사 대 이십. 자, 왼손 휘어치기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조석환.
좀 더 길게 뛰어줘야 되겠죠.
이십육 대 이십 점차를 더욱더 벌리고 있습니다. 자, 조석환이 삼 라운드에서는 파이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접근전 천천히 거리를 좁히고 있는 두 선수. 오른손으로 휘어치기. 삼 라운드는 이렇게,
우리 조석환 선수 많이 움직여야 되겠죠.
네. 삼 라운드가 끝이 납니다. 아, 조석환이 삼 라운드에서는 점수를 많이 보탰습니다.
예, 우리 선수들이 예, 그동안 많은 훈련 속에서 열심히 해왔기 때문에 예, 체력적으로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올림픽에서는 반드시 메달을 따겠다라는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는 복싱인데요. 자, 오늘 백종섭 선수도 출발이 좋았고, 그리고 조석환도 지금까지는 포인트를 앞서가면서 좋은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마지막 라운드에서 우리 조석환 선수 좀 더 잘 싸워주리라 생각을 합니다.
네. 마지막 사 라운드 십육 강 진출을 하기 위한 마지막 라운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야, 타시도 만만치가 않기 때문에 마음을 놓을 수가 없는데요.
네.
이십육 대 이십, 여섯 포인트 앞서 있는 가운데 마지막 사 라운드.
여섯 포인트 앞서고 있죠.
자, 붉은색 트렁스 조석환 잘 마무리를 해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원투!
네, 좋습니다.
아, 왼손 허용했습니다. 이십칠 대 이십일. 자, 하나씩 맞교환. 접근전 펼치면서 두 선수 난타전을 보이고 있습니다. 옆구리 공격, 옆구리 왼손 훅.
좀 더 짧게 쳐야 되겠죠?
이십칠 대 이십삼. 자, 포인트를 허용하고 있는 조석환. 넉점 차로 따라붙고 있는 터키의 타쉬. 자, 원투. 자, 왼손은 빗나갔습니다. 오른손. 자, 조석환 마음을 놓을 수는 없습니다. 원투. 자, 왼손.
원투 스트레이트 득점으로 인정이 됐습니다.
이십구 대 이십사. 다시 다섯 포인트 차. 자, 거리를 천천히 거리를 주질 않고, 주질 않고 있는 조석환. 자, 왼손 휘어치기. 시간은 일 분 십여 초. 관리도 잘 해야 되겠고요. 원투. 자, 왼터, 왼손.
예, 기다리면 안 됩니다.
원투.
계속 공격해야 되겠죠?
자, 원투에 이은 왼손까지 공격이 상당히 유효적절하게 통하고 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삼십일 대 이십육. 자, 한 포인트 더 추가. 자, 타쉬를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은 조석환이 상당히 유리한 상황이 됐는데요.
아주 잘 싸워주고 있습니다. 예, 유리한 상황입니다.
지쳐 보이는 터키의 타쉬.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있는 한국의 조석환. 천천히. 자, 스텝을 밟아보는 조석환. 자, 왼손.
받아칠 준비를 해야 되겠죠?
네. 허공을 가르고 있는 타쉬의 주먹입니다. 두 선수가 힘이 많이 빠지긴 빠졌는데요.
예, 마지막 라운드인 만큼 두 선수 지쳐 있습니다.
네. 자, 하지만 조석환의 주먹 계속 유효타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올려치기, 휘어치기.
아, 라스트 공격 좋습니다.
자, 오른손 공격 계속해서 쉬지 않고 공격을 펼치고 있는 조석환.
예, 지금 유효타를 날리고 있습니다.
네. 뻗어치고 휘어치고 원투. 마지막 십여 초. 승리는 거의 확정적입니다.
좀 더 움직여줘야 되겠죠?
조석환. 삼십칠 대 이십팔 남은 시간 삼 초, 이 초. 네, 경기 끝났습니다. 한국의 조석환 삼십칠 대 이십팔로 승리를 거두면서 십육 강에 진출을 합니다. 아, 잘 싸웠는데요.
예, 삼 회전, 사 회전 공격이 아주 유효했습니다.
네. 이 라운드까지는 점수가 거의 비슷했기 때문에 마음을 놓을 수가 없었는데 삼 라운드부터 오히려 뒷심을 발휘했던 조석환 선수입니다.
예, 우리 선수들 예, 체력적으로도 많이 성장한 것 같습니다. 아주 좋은 경기 내용 보여주었습니다.
네. 삼십칠 대 이십팔로 터키의 타쉬를 물리치고 십육 강에 진출하는 대한민국의 조석환 선수입니다. 두 손을 번쩍 들고 있는 한국의 조석환. 역시 험난한 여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만 조석환 선수가 잘 해주리라 아, 믿습니다.
아주 오늘 경기 좋았습니다.
자, 조석환 선수가 십육 강 진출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어, 강창순 해설위원과 함께했던 복싱 경기는 어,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페리스테리 올림픽 복싱장입니다.